좋은 아침입니다. 새벽 묵상으로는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죠? 지난 두 주 동안은 우리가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함께 읽어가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우리가 두 주 전에 멈추었던 시편 말씀 앞에 다주, 다시 마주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시편 백이십삼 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려고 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짧은 시편입니다. 하지만 시편 백이십삼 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편 기자의 그 애틋한 마음과 간절한 심령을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또 하나님을 갈망하는 시편 기자의 간절한 심령을 잘 보여주고 있죠. 성전으로 올라가는 시편 기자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의 눈으로 세상의 어떠함을 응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가 지난 주일날 하나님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어려운 시기에 앗수르를 의지하거나 애굽에게 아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유일하신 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 역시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 있지만 성전에 올라가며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님께 향합니다. 오 주님, 나의 마음이 주님께로 정해져 있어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과 같이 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과 같이 여종의 눈과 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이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갈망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고 또 어제를 살아내면서 우리는 과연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열망하는가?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하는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하나님 당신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는 그 마음의 고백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세상의 어떠함을 추구하며 세상에 그것을 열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그리 갈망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며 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시편 기자는 오늘 이 시편을 기록할 때에 그리 편안한 삶을 살고 있지 못합니다. 녹록치 않은 삶을 살고 있죠. 삼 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는 심한 멸시 가운데 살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여러분, 그래요. 할만하니까 살만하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살 수 없노라고 그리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심한 모멸감 가운데에서도 그 모멸감이 우리 가운데 넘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이 마음들, 이 모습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굉장한 교훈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내 영혼에 넘친다고 말할 정도로 시편 기자는 녹록치 않은 삶을 살았어요. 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의 영혼에 넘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숨 쉴 수 없을 만큼 답답하고 곤고하고 벼랑 끝에 몰렸다 여겨질 만큼 힘들고 정말 어려운 그 환경 속에서 시편 기자는 세상의 그 어떠함, 우리를 구원해 줄 것 같았던 어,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아시리아나 이집트에게 손을 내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심한 멸시가 넘쳐납니다. 시편 기자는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구원하실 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오직 하나님, 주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만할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어떠함으로 야곱과 같이 자기 자신을 증명할 수 있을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로서 할 수 없고 내 능력으로는 견뎌낼 수 없을 때, 그때도 여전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어, 주님을 바라보는 그 영혼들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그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시편으로 돌아와서 시편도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요. 오늘 시편 백이십삼 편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고 있는가? 오늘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하루, 주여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삶이 녹록치 않아요. 나의 삶이 견딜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랜만에 시편 말씀을 이 새벽에 묵상하고 상고하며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교만한 자의 멸시가, 안일한 자의 조소가 우리의 영혼에 넘친다 할지라도, 심한 모멸감과 멸시가 우리에게 넘쳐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거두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정하여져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